함운경 후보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함운경입니다. 이렇게 예. 고성국티비에 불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원래 고성국 선배는 팔십 년대 공부 좀 하고 그러려면 다 책도 읽고 글, 글도 읽었어야 되는데, 에, 직접 이렇게 얼굴을 맞대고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서 영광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우리 고성국TV 시청자들께 예, 첫 인사 드리시는 거니까 인사 말씀 좀 해주세요.
예, 이렇게 불러줘서 반갑고 고맙습니다. 예, 제가 구-, 전라북도 군산에서 생선장사로 지금 한 팔 년째 업을 닦고 있고, 어, 제가 물메기, 아구, 홍어 뭐 이런 거 손질 기가 막히게 합니다. 아, 그런데, 에, 국민의힘의 요청에 의해서 제가 마포 을에 출마하게 됐고요. 여러분들의 기대에, 에, 힘입어서 부응해서 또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좋은 소식을 전할 거라고 믿습니다. 네.
예. <laughs> 물메기 아구 그거 손질하는 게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아, 제가 기가 막힙니다. 제가 그 면접 보라고 오라고 할 때 그 전날까지 제가 손질했어요.
네.
홍어 손질하다 갔습니다.
<laughs>
예.
그럼 뭐 정청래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네.
예.
<laughs>
원래 저 마포도 저 포구잖아요, 거기가.
어, 그렇지.
아, 예, 바다하고 연결되고, 예, 근데 지금 우리가 남북 관계로 인해 가지고 거기가 활성화가 못 돼 있는데, 바다하고 강물 이런 데하고 다 인연이 깊은 것 같습니다, 제가.
예, 새우젓. 예. <laughs> 예. <laughs> 그래요.
음.
그 생선 가게는 어디서 하세요?
아, 전라북도 군산에서 하고 있고요.
예.
예, 제가 아침 새벽에 물건 띄다가, 아, 손질해서 팔고, 그러다가 이제 이 년 전에 횟집 열어가지고, 횟집을 하려고 했던 건 아닌데, 오늘 손님들이 오셔가지고, 어, 뭐야, 먹을 것, 먹을 수 있지 않냐고.
예. 네. 예. 어.
그렇게 해서 시작을 했는데, 아, 음식점 장사하시는 분들 정말 존경합니다, 저 요새.
예. <laughs> 그래요.
그 보통 일 아니더라고, 그게. 이, 이 생선 파는 거하고 차원이 다른 일입니다.
예. 음.
음.
그 마포을이면은 전통시장 아주 유명한 망원시장도 있는 곳이죠.
예, 망원시장, 월드컵 시장 둘러봤습니다.
예, 어땠어요?
음.
<laughs> 그 존경스러운 분들이 많으시죠, 거기.
아, 뭐, 예, 예, 저보다는 훨씬 오래, 예, 상업활동을 하시고 삶의 현장에서 애들 먹여 살리고 이 고통을 온몸으로 저 느껴온 생선장수 함운경이 마포을에, 예, 떴습니다.
네.
예.
<laughs> 그래요. 이게 저 횟집 주인보다는 생선 장수가 훨씬 잘 어울리네.
예.
<laughs> 자, 동물사랑님이 총선 승리를 위하여 골드아미고 들어오셨고요. K, T, T김, T김님이 예, 공산화에서 구해주신 이승만 대통령님 한국교회에 감사드리며 슈퍼챗 하셨고, 수냄 여인님이 슈퍼챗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 민주화 운동 그 동지회 있죠.
예.
예, 그거 작년에, 작년인가요?
예, 작년 팔월 십오일 날 결성했습니다.
음, 네, 그 결성식에 저도 취재하러 갔다가 우리 김현기 교수하고 대담을 좀 하고 왔는데, 그때 사실은 우리 함운경 회장을 만나서 좀 잠깐 대담을 하려고 했는데 뭐 바빠가지고서 우리가 김현기 교수하고만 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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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떤 취지로 어떤 사람들이 모여서 만든 겁니까?
어, 지난, 이제 보면은 문재인 정부라고 하는 게, 어, 어떻게 보면 운동권 정치의 완성, 완성이 된 게 문재인 정부 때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그 문제점이 가장 극명하게 나타나서 이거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던 차인데 더 나쁜 이재명이 나타나니까 이거, 어, 그 이재명이 갖고 있는 좌파 포퓰리즘과 반대한민국적인 역사인식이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를 발목을 잡을 것이다.
음. 네.
이거 과거에 이런 것에, 이런 것을 만들어낸 우리들이, 우리들 스스로가 만들어낸 것을 치우지 않으면 후손들에게, 미래 세대에게 정말 부끄럽게 될 것이다.
음. 네. 네, 네.
이래서 저희들이 그 결성을 하고, 어, 그런 활동을 우리가 만든 쓰레기 우리가 치운다라고 하는, 예, 목표를 내걸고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네.
음.
그날 행사장에 그 출범식 하는 행사장에도 제가 가서 취재를 했는데 다들 오랜만에 만난 동지들이라 네, 반가움과 설렘 이런 것도 있지만 지금 우리 함운경 후보 말씀하신 대로 이게 우리가 뿌려놓은 잘못된 씨앗, 우리가 어질러 놓은 이, 이 쓰레기들을 우리 스스로 치고 가자, 이런 의세, 이런 문제의식으로 모였기 때문에 좀 분위기가 좀 처연하기도 하고 어, 좀 그랬어요.
예. 예. 예.
<laughs>
예, 우리가 사실 학생운동을 하면서 그런 인식들을 확산을 시켰거든요.
예.
예를 들면 친일파들이 만든 나라이고 친일파들이 미국을 등에 업고 만든, 심하게는 태어나지 말았어야 할 나라, 이런 생각을 확산했던 거거든요.
네. 음. 어.
그 연장선에서 전두환 군사정권이 탄생하고 그쪽 편을 든 사람들은 전부 악이다라고 하는 선악 구분에 의한 정치를 주도해온 사람들이 사실 저희들이나 마찬가지예요.
아하, 예. 네, 네.
근데 사람을 일일이 뭐 저기 뭐 무슨 청소한다 그런 건 아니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역사 인식이나 그런 사상, 생, 세계관 이런 것을 바꿔야 되겠다, 이런 활동이었는데 급기야는 이제 정치권에 나와서 맞상대로 해야 되는 업무까지 저희들이 떠맡게 됐습니다.
음. 네. 네. 음.
예.
<laughs> 그래요.
그 제일 냄새나는 쓰레기를 먼저 치워야 되니까. <laughs>
그러니까 사실, 음, 이십 년 동안 저 과거의, 과거의 생각, 과거 산업구조에 그 걸맞는 정책, 과거의 노선, 과거의 정책, 과거 똑같은 인물들이 이십 년을 지금 지배해 왔다.
네. 네. 네.
그거, 그렇기 때문에 정치가 사실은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를 발목을 잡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정치권에서도 우-, 운동권 청산이라고 이렇게 운동권 정치 청산이라고 한 것은 그런 시대 변화에 조응하지 못하고 미래 세대의 발목을 잡는 그런 정치를 치워야만 우리 대한민국이 한 단계, 기적 같은 이 대한민국이잖아요.
음. 네. 음.
이 대한민국이 한 단계 나아갈 수 있다.
예. 네.
이렇게 제시하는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음.
조나띠님이 마포에서 두 표 보냅니다 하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근데 지금 우리 함운경 후보는 아직 예비후보 등록을 안 하셔가지고 출마 예정자로 어, 그렇게 제가 호칭을 변경하겠습니다.
예. 예.
그 우리 함운경 후보 저 출마 예정자 그때가 그 미문화원 점거농성 사건인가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게 언제였어요?
천구백팔십, 천구백팔십오 년 오월 이십삼일입니다.
음, 그때 이제 주한미군 철수를 어, 주장하기 위한 그 시위의 방법으로 미문화원, 아, 그래요?
아, 그거 아닙니다. 예, 예, 그건 아니고요.
음, 그럼 뭐예요?
예, 그거는 저희는 팔십오 년도에 광주 사태의 진상을 밝혀야 되겠다.
예. 음, 아,
아, 그리고 그 미국이 광주 사태를 지원했다.
그렇죠.
그, 그래서 당신들도 책임이 있다라고 하는 걸 묻기 위해서 간 거예요.
음, 아하,
그래서 이게 광주 사, 저 의도는 광주 사태가 그 알려지는 그런 폭발적인 계기를 만들고 싶어서 점거농성을 택한 거지 다른 건 없었습니다.
네네. 아하, 예, 음, 음. 그러면 저 주한미군 철수 반미 운동이 아니었다?
음. 아, 그때 이제 화제가 됐는데요. 제가 반미가 아니다.
예.
필담으로 나누, 대화를 나눴는데 반미가 아니다고 했거든요.
어, 그래요. 예. 그 기억이 나요.
예, 그래서 예,
그 작은 창으로, 예, 밖에는 경찰이 에워싸고 있고 그 미문화원을 점거해서 거기 창 있잖아요.
음,
창문으로 이 써갖고서 보냈어.
필담. 예, 근데 그때 이제 예, 그렇게 써가지고 그 뒤에 어, 학생회 측이나 학생운동 측에서 여러 가지 논란이 많이 있었습니다.
<laughs> 우리는 반미가 아니다. <laughs>
예, 왜 우리 뭐 감옥에 있었으니까 몰랐는데 좀 뭐 한계가 있는 투쟁이라는 등 뭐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제가 우리는 왜 미문화원을 들어갔는가라고 하는 성명서를 제가 써서 들어갔는데 나중에 본 사람들이 정말 신기했어요.
어허, 예. 네. 어, 네네.
어떻게 행동은 과격한데 글이나 이런 내용에 있어서는 단 한마디도 미국에 대해서 공격하는 얘기는 없었거든요.
음,
무슨 얘기냐?
아하, 예.
미국 국민들이 한국 민주화를 위해서 지원하듯이, 어?
음.
그런, 그런, 그렇게 기대했던 걸 배신한 미국 정부에 책임을 묻겠다 이런 정도였거든요.
음.
아, 그리고 그 점에 대해서 사과하라 했는데 이게 또 아이러니가 있어요.
아하, 그래요. 네네. 예.
제가 그 출소하고 난 뒤에 자료를 보니까 우리가 문제 삼았던 이십사 단이 그 한미연합사 관할 부대가 아니었더라고요.
네. 아하, 그거 잘못 알고 했네.
그래서, 예.
예.
<laughs> 그래서 사실은 나중에 보니까 그걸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었던 건 계엄사에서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는 부대로 이미 팔십 년에 조치가 취해져 있었더라고요.
<laughs> 아하. 음. 아하, 예.
예, 그 우리는 한미연합사 소속으로 알고 다, 예, 당신들 관할이었는데 라고 했고, 저희한테 설명한 미국 측 덤롭 참사관이 세 번째 서열이고, 그 다음에 설명이 잘 안 되니까 당시에 이제 씨아이에이 한국 책임자를 불러갖고 당시 상황을 설명해 줬을 때도 이십사 단이 에, 진압훈련을 잘 받은 부대이기 때문에 평화롭게 에, 정리할 것이라고 생각해서 자기들이 보냈다라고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예. 어허. 어. 예. 네. 네. 음.
에, 그래서 이제 예, 그 사람도 실수했죠.
아하, 그 사람도 실수했구나. 어.
근데 나중에 자료를 보니까 그건 사실이 아니더라고요.
음.
그래서
알겠습니다. 지금 우리 어, 함운경 출마 예정자가 얘기한 부분은 이런 거예요. 진압을 하는데 진압 훈련을 제대로 받은 부대나 경찰은 그 시민 피해를 최소화하면서 진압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진압 훈련 자체가 그렇게 돼 있어요. 이게 극렬히 저항하는 사람들의 그 저항을 무력화시키는 데 초점이 있지 이 사람들을 살상하는 데 초점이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런데 진압 훈련을 제대로 받지 않은 이런 부대나 경찰이 투입되면 정말로 인명 피해가 많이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미군 쪽에서 그렇게 설명을 했다는 건데, 사실 지금 말씀 듣고 보면 천구백구십, 천구백칠십 년대 때 우리 민주화 운동했던 사람들이 어, 이, 저 와이에스도 그랬어요.
예. 네. 네.
미국 정부가 좀 개입해서 민주화를 빨리 좀 하게 해달라.
네.
이렇게 미국한테 요구를 했지 미국 반대한다는 주장을 한 사람은 거의 없어요.
네, 그렇습니다. 예.
음, 그 연장선에 있었던 거.
네, 그래, 아니, 그러니까 제가 이제 뭐 사실 속마음은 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laughs> 예, 제가 겉으로 보여지는 스탠스는 그렇게 취했죠.
예. 음, 그래요.
예.
그러니까 질문이 당장 이런 게 나와요. 미군 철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예, 저는 뭐 그것이 그 팔십 년, 제가 두 번째 징역 산 것이 전국 각지에 강연 다닌 건데 한 칠십 회 정도 강연 나갔어요.
예. 네.
그 당시에 미군 철수라고 하는 것이 당연하다는 주장을 제가 했습니다. 예, 그것은 어, 뭐 좀 역사적으로 복잡한데 오십삼 년도에 한국전쟁 끝나고 원래 제네바 회담을 하는데 그 한국전쟁 휴전조약에 보면 모든 외국 군대 철수가 있어요.
어, 예. 네. 음.
근데 그것은 한반도 문제의 평화적 해결과 연동돼 있었는데 그런 거 설명하면서 역사적인 연원이 거기서 나온 거다 이런 설명을 했는데 에, 뭐 이것도 제가 좀 피하는 요령이죠.
네. 음.
그러니까 사람들의 논란을 피하는 요령이고 어, 그러긴 했는데 어, 지금은 뭐 그런 생각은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음. 음.
예.
아, 그래요. 예. 다수표가 갑니다 그러셨어요. 김수근님. 음.
아이고, 감사합니다. 여기 오면 이렇게 표가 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근데 어, 처음 뵙는 분인데 정청래를 이길 방, 뭐, 비책이 있으십니까? 이런 질문도 많이 올라와 있어요. 예.
네, 뭐 저는 저기 직업이 생선장수이고요. 어, 지금까지 한 이십 년 동안 저 정청래가 정치꾼으로 살아왔던 이십 년 동안 저는 거꾸로 생업에 종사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생업을 종사하면서 온갖 어려움도 겪었고, 어, 그 다음에 생선장사 하면서는 하나 팔면 삼천 원 남는 것을 남는 것 가지고 모아서 어, 직원 월급도 주고 한 사람입니다.
음. 음.
그래서 저는 국민의힘이 저와 국민의힘이 저를 뽑아다 쓰는 이유는 바로 마포구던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정말 힘들게 어렵게 생활하고 한 땀 한 땀 노력하며 사는 사람을 국민의힘에 담아내라고 하는 취지로 저를 저 뽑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예, 그 점이 가장 큰 장점이고요.
네.
이십 년 동안 생각도 안 바뀌고 정책도 안 바뀌고 노선도 안 바뀌고 이십 년 동안 막말과 저질스러운 그 욕설과 또는 음모론으로 어, 저 점철된 정치꾼과는 마포 구민이 두 개의 상품을 놓고 볼 때 누가 더 나은 상품인지 현명하게 판단할 수 있, 있을 거라고 봅니다.
네. 음. 피부가 너무 희시네요. 그랬어요.
아, 오기 전에 지금 어디 다른 방송사에서 화장을 좀 해가지고, 예,
<laughs> 아, 그래요? <laughs> 그, 그래요. 이 시간을 많이 드려야 되는데 지금 다른 분들도 계시니까 제가 마포로 한번 가겠습니다.
예,
에, 현장에서 어, 다시 좀 깊은 얘기를 나누기로 하고요.
예, 예, 네.
그 국회의원이 되면 어떤 일 하시고 싶으세요?
아, 저는 가장 중계, 중요한 게 국민의힘은 미래를 나가죠, 나가자고 하는 정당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노동개혁, 연금개혁, 교육개혁 이거 안 하면 진짜 나라가 거꾸로 갑니다. 진짜 큰일 납니다.
음,
진짜 우리나라는 에, 일본보다 일 인당 지디피가 두 배로 갈 수 있는 잠재력이 있는 나라예요. 그래서 전 세계 사람들을 빨아들일 수 있는 매력 있는 나라가 될 수 있는데 그 첫 단추가 바로 노동개혁, 연금개혁, 교육개혁, 그중에서도 노, 노동개혁인데 그 일에 제가 적극적으로 매진할 생각입니다.
음, 예.
자, 마무리 인사 말씀 듣겠습니다.
예, 이렇게 저 불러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고성국 티비를 통해서도 어, 앞으로 좀 자주 뵐 수 있었으면 좋겠고, 어, 대한민국 미래를 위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힘을 모으는데 열심히 노력하게 뛰겠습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말씀이 고급스러운 품격 있는 표현이라고 최고입니다 그러셨어요. 정책으로 정청래 심판해 주세요. 함운경 출마 예정자님 승리를 확신하며 지지합니다. 인물이 좋아요. <laughs> 땀 흘려 돈을 벌고 정청래는 오직 운동하는 운동권 하나로 평생을 이렇게 대비해서 말씀해 주신 분들이 계십니다. 자, 우리 마포을에 출마하는 함운경 후보 만나봤습니다. 고맙습니다.
예.